일상 속 쉼표를 찾아 떠나는 자유로운 여행 캠핑. 하지만 막상 떠나려고 하면 마음처럼 쉽지만은 않은데요. 그렇다고 늘 고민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초보 캠퍼들도 부담 없이 즐기는 캠핑 노하우 바로 알아볼까요? 청주시 남이면 이곳에 초보 캠퍼들도 수월하게 캠핑에 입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이 있다는데요.
우와, 아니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지상 이 층 총 이백 평 규모의 매장 안은 캠핑 용품과 장비들로 가득한데요. 규모만큼이나 다양한 아이템들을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한껏 들뜬 이민아 리포터. 직접 캠핑 의자에 앉아서 기분도 내보는데요.
오, 편한데요? <laughs> 캠핑 온 것 같아요. 음, 다. <laughs>
캠핑의 감성을 더해주는 랜턴부터 초경량 접이식 테이블, 주방용품들, 그리고 이곳 매장에서 자체 제작한 가성비 좋은 아이디어 상품 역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 어, 여기다 장작불 피우는 거구나. 어, 이거 보니까 불멍하고 싶어지네요. <laughs> 아, 따뜻해.
캬, 불멍 정말 낭만적인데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지금 제가 화로를 보고 있는데, 어, 너무 예뻐요, 모양이.
네. 네네.
네. 네.
요거는 이제 이렇게 불을 눕혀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장작을 세우셔서 캠프파이어처럼 사용을 하셔도 되는 제품이고요.
아, 아, 그렇구나.
네.
근데요, 사실 저는 초보 캠퍼라 사실 좀 뭐부터 준비해야 될지 엄두가 안 나거든요.
네. 음, 네.
좀 금액도 만만치 않고요. 그럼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어, 그러면은 제가 캠핑 입문하시는 분들이 쉽게 간편하게 캠핑을 즐기실 수 있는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아, 네.
네. 자, 가실까요?
가볼까요?
초보 캠퍼들을 위한 안성맞춤 공간을 찾아 이 층으로 출발!
우와, 여기는 그냥 캠핑장인데요.
네.
<laughs> 오, 와.
마치 거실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어마어마한 크기의 텐트들. 그 안은 테이블이며 집기류, 의자의 매트까지 실제 캠핑을 할 때처럼 꾸며져 있는데요. 새 것처럼 보이는 이 장비들은 모두 중고 물품이라고 합니다.
여기 올라오니까요, 막 놀러 가고 싶은 마음이 뿜뿜 솟아요.
네. 여기는 이 층에서 저희가 텐트를 모두 전시해 놓고 있고요. 또한 고객님들이 가져오시는 중고 제품이나 업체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는 리퍼브 제품들을 저희가 주로 전시하고 판매 중에 있습니다.
중고인데도 상태가 너무 좋아요, 다들. 와.
그러게요. 이렇게 직접 물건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니 중고 물품이라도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겠죠?
고요.
제 방보다 넓은데요. <laughs> 한번 앉아볼까요?
앉아보시겠어요?
오, 너무 편한데요? 저도 캠핑에 관심을 가지면서 중고거래 장터에서 물건을 사려고 몇 번 이렇게 들어가 봤거든요.
네.
근데 물건도 많이 없고요.
네.
그리고 금액도 너무 비싸고 막 너무 다양해서 구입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저희가 제품을 직접 꼼꼼히 검수해서 판매자분들도 몰랐던 결함이나 뭐 오염 같은 것들도 발견할 수 있고요. 오염은 저희가 최대한 세척도 통해서 고객님들한테 깔끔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인터넷 시세 등은 너무 이제 가격이 천차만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 내규에 따른 감가상각 비율을 통해서 자체적인 중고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인터넷 일부 시세보다 저희가 훨씬 더 저렴하게 고객님들께 중고를 또 안내 드릴 수 있고요.
어, 그러면 더 믿음이 가겠어요.
네.
<laughs>
이번엔 캠핑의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 볼 텐데요.
여기는 이제 거실형 텐트들이고요.
아.
네, 주무시는 공간만 있는 돔 텐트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이 층에는 백패킹 텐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와, 이 친구도
요즘엔 가볍게 떠나는 백패킹이 인기죠.
음, 조금 텐트들이 아담해요.
네, 일, 이인용 텐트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아,
최대한 가볍고 튼튼한 제품 위주로 저희가 준비를 해서 전시도 맞춰 놓은 공간입니다.
아, 아.
백패킹이란 필요한 장비만 간소하게 챙겨 백팩을 메고 떠나는 캠핑을 말하죠. 가볍고 부피도 작은 초경량 텐트가 필수입니다.
혹시 직접 캠핑도 다니시나요?
네, 예전에는 오토캠핑을 주로 즐겼는데요. 요새는 오토캠핑으로는 갈 수 없는 산이나 조금 노지 같은 데를 가고 싶어서 백패킹으로 캠핑을 다니고 있습니다.
알록달록 작고 앙증맞은 텐트, 이민아 리포터가 탐이 나나 봅니다.
저도 한번 들어가 봐도 되나요?
네, 가능하세요.
와, 우와. 오! 생각보다 꽤 넓어요. 와, 오, 한 두 명이 같이 있어도 충분한데요?
캠 알못, 이민아 리포터도 오늘 캠핑의 매력에 제대로 빠졌는데요. 도심 속에서 느끼는 자유, 일상 속에서 캠핑의 감성을 느낄 수 있다는 또 다른 공간을 찾아서 청주시 내덕동을 찾았습니다.
어? 주소는 여기가 맞는데? 여기 그냥 카페잖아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의심에 의심을 거듭하며 발길을 멈추는 곳은 복잡한 거리에 자리한 카페인데요. 아니, 카페와 캠핑이라니 이거 영 어울리지 않는데요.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그냥 예쁜 카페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런 데서 캠핑을 할 수 있다고요?
아, 네, 맞습니다. 뒤쪽으로 가시면요, 비밀의 공간이 있습니다.
비밀 공간이요?
네, 그렇습니다.
비밀의 공간? 대체 무슨 말이냐고요? 아기자기한 인테리어로 여심을 사로잡은 카페와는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캠핑. 하지만 카페 안 비밀의 문을 지나면 짜잔! 거짓말처럼 비밀의 공간이 나타나는데요. 와우, 글램핑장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고급스럽고 안락한 분위기. 곳곳에 놓인 아기자기한 원목 소품들은 또 하나의 캠핑 트렌드인 아날로그 감성 캠핑을 위한 것들입니다.
우와. 어, 사장님.
네.
아니, 도심 속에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네.
뭔가 이국적인 분위기가 나는데 이곳은 어떤 공간인가요?
멀리 떠나지 않아도 도심 속에서 캠핑과 이제 휴양지처럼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아,
백 퍼센트 사전 예약제로 운영된다는 이곳. 덕분에 친구, 가족, 연인들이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데요. 깨끗하게 정돈된 작은 주방엔 집기들도 모두 갖춰져 있어 먹고 싶은 음식만 준비해오면 된다고 합니다.
진짜 놀러 온 기분 제대로 나는데요. 사장님, 근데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
아, 제가 이제 어릴 때부터 캠핑을 이제 많이 좋아했었는데 다니다 보니까 이제 장비들이 구매하기에 좀 비싸기도 하고 이제 준비해서 이제 멀리 떠나기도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는 많이 이제 저도 겪으면서 힘들다는 점을 많이 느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캠핑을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쉽게 이제 이용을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가장 신경 쓰신 부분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일반적인 그런 음, 캠핑 장비보다 이제 감성적인 캠핑으로서 이제 처음 왔을 때 좀 이쁘다는 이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좀 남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런 감성적인 캠핑 장비를 저희가 추구해서 이제 꾸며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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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캠핑의 묘미, 장보기를 빼놓을 수 없죠. 한달음에 근처 마트로 달려가는데요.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폭풍 쇼핑 시작!
어, 맛있겠다. 뭐 사지? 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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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핑엔 고기지. 음.
그렇죠, 고기. 이민아 리포터 캠핑 즐길 줄 아는데?
오, 맛있겠다. 와, 과일이다.
여기에 채소며 과일까지 한가득 사들고
뭐 사지? 음.
카페 안 캠핑장으로 돌아와 주방에서 깨끗하게 씻어주고요.
음.
많이 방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멀리는 못 가고, 네, 이런데 단골 손님분들하고도 친해지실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감성 캠핑답게 감각 넘치는 테이블 세팅도 필수겠죠. 봄철 별미 미나리에 달콤한 과일 그리고 고기까지.
오, <gasps> 맛있겠다.
야, 그냥 먹어도 맛있는 꿀조합인데 야외에서 먹는 맛이라니 얼마나 맛있을까요? 휴양지를 떠올리게 하는 여유로운 분위기 그리고 맛있는 음식까지. 이곳이 분주한 도심 속에 자리한 캠핑장이라는 것이 믿겨지지 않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게 익은 고기에 봄철 별미 미나리를 곁들여 본격적인 먹방 시작!
너무 맛있는데요? 어, 맛있나요? <laughs> 고기도 너무 잘 구우시는데요? <laughs>
이렇게 몸도 마음도 편한 도심 속 캠핑으로 일상 속 쉼표를 찍어보는데요. 야들야들한 제철 미나리에 싸먹는 목살! 야, 임나 리포터 제대로 즐길 줄 아는군요.
음. 음. 미나리 처음 구워 먹어봤는데 맛있는데요? 어? 사장님, 우리 기분만 내요, 기분만. 네, 짠 할까요?
아, 좋습니다. 네.
<laughs> 짠! 음. 아, 오늘 너무 기분 좋은데요.
아, 너무 좋습니다.
고기도 맛있고 분위기도 좋고 다음에 친구들이랑 꼭 오겠습니다. 네. 음.
익숙한 공간을 떠나 새로운 곳에서 색다른 기분을 내고 싶으신 분들, 하지만 만만치 않은 장비에 엄두조차 내지 못하고 계시다고요? 걱정 마십시오. 초보 캠퍼들도 혹은 장비가 없어도 즐길 수 있는 도심 속 알짜배기 공간들이 있습니다.